1시간 만에 제가 순매출 100만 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400개를 팔아야 됩니다. 바로바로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결제의 시스템들도 추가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인스타 마켓은 더 boom up 될 것이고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게, 돈 벌고 싶으신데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은 집순이의 염사장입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저희 남편은 제가 바람펴서 이혼해도 양육권은 저에게 준다고 합니다. 남편보다 돈도 잘 벌고 있습니다. 애도 잘 키우고 돈도 잘 버는 라이크솔의 염사장입니다. 뭐 할 때마다 재수없다. 하지만 팩트니까요. <laughs> 네, 오늘은 인스타그램 마켓의 또 한 가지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주에 어떤 마케팅의 네 가지 요소 중에 프로덕트와 프라이스에 관한 부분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품을 뭐 소싱하고 혹은 제품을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남은 재고들을 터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번 주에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인스타그램의 라이브를 활용하는 겁니다. 라이브가 뭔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쉽게 말하자면 어떤 실시간 방송 같은 것입니다. 계정주가 라이브를 켜고 시작을 하면 저를 팔로우하고 있는 분들에게 저의 라이브 소식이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분들이 그 라이브 방으로 들어오면 저는 이제 말을 하거나 어떤 이렇게 저의 모습이 카메라를 통해서 팔로워분들에게 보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저의 팔로워분들은 채팅창을 통해서 저와 이렇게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내용을 전달하거나 아니면은 제 모습이 보여지는 방송과 달리 라이브는 실시간으로 소비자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라이브를 통해서 재고를 털 수 있을까요? <laughs> 사실 이 라이브를 활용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한데요. 요즘에는 옷을 판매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어떤 요일에 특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그 주의 신상 옷을 하나씩 입어보는 이런 일도 하시고요. 그리고 어떤 교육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판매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떤 실사용을 위한 방법들이나 어떤 강사를 초빙해서 그 제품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들을 강의하는 플랫폼으로 쓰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인스타그램은 마케팅을 위한, 판매를 위한, 브랜딩을 위한 어떤 이런 요소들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 인스타그램이라는 채널만 잘 활용하셔도 큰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인스타그램이 빠르면 올 연말부터 자체적으로 구매가 가능하게 하도록 하는 결제의 시스템들도 곧 이제 추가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되면 아마 이 인스타 마켓은 이전보다 더 boom up 될 것이고 더 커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염사장은 어떻게 라이브를 통해서 재고를 떨이하는지 네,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고를 사실 많이 보유하고 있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pre-order 형식으로 진행이 되거나 공동구매 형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재고가 이제 타 업체분들에 비해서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선제작하는 제품들이나 아니면 선주문 넣는 제품들 같은 경우 재고가 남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고가 참 이 판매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참 애물단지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장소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어쨌든 그거를 제작하거나 사입하기 위해 투입된 비용이 있으니까 그 비용을 회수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정기적으로 한 번씩 이 라이브를 이용해서 어떤 garage sale 같은 것들을 진행합니다. 그 시간에 저의 라이브 방송에 실시간으로 들어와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제품들을 싼 가격에 제공을 하는 거죠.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제품들을 사진이 아닌 어쨌든 영상으로 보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제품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들을 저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바로 답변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이런 피드백이 바로바로 진행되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또 이것들을 바로바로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소비자에게도 이득이고 그리고 판매자인 저에게도 이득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garage sale, 즉 라이브 세일을 자주 진행하시면 절대 브랜드 이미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제가 사실 최근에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세일전을 한번 진행했었는데요. 그게 사실 제가 1년 만에 <laughs> 진행한 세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1년 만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 세일을 진행하니 당연히 저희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너무 반가운 소식이겠죠. 사실 그동안 뭐 사고 싶었는데 가격적인 부담으로 구매를 못 하셨던 분들도 있었을 테고, 재고가 있는지를 몰라서 구매를 못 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테니까요. 만약에 이런 잦은 세일이 진행이 된다면 소비자들은 이 판매자의 어떤 가격 설정에서 합리적 의심을 품게 됩니다. 아, 저기는 원래 높은 가격을 설정해 놓고 저렇게 잦은 세일을 통해서 물건을 처리한다. 그러니까는 옛날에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 옛날에 우리 왜 길거리에 보다 보면은 뭐 그 정리합니다. <laughs> 창고 정리합니다. 뭐 폐업 정리합니다가 되게 많이 보였는데 한 몇 년간 진행을 해, 폐업 정리를. <laughs> 또 라이브가 좋은 게 그런 거거든요. 제품 외에 이 소비자들이 우리 브랜드를 어떻게 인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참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 제품을 판매하는데 그 라이브에 들어온 고객님들 중에 이미 이 제품을 사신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분께서 저 저거 샀는데 저거 정말 좋았어요. 저거 샀는데 저 정말 잘 썼어요. 라고 어떤 다른 고객들 분들에게 실시간 후기가 제공되는 장이 되기도 하죠. 그러면 제가 굳이 이 제품 좋아요 라고 말하지 않아도 저희 소비자분들이 그 제품을 자동으로 홍보해주는 이득까지도 노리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러려면 이 제품 자체가 내가 처음에 select한 제품 자체가 어느 정도 상품성이 있고 그리고 좋아야 한다는 것은 기본으로 전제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했다는 그 1년 만에 했다는 그 garage sale에서는 1시간 만에 제가 순 매출 100만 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장사를 하는 이 사람 입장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짜장면을 팔아요. 짜장면 한 그릇을 5,000원이라 하고 이 짜장면 한 그릇을 팔았을 때 이 판매자가 먹게 되는 순이익이 50%라고 합시다. 그럼 내가 짜장면 한 그릇 팔면 2,500원이 남아요. 그럼 여러분, 내가 하루에 순이익 100만 원 매출을 올리려면 이 2,500원짜리 짜장면을 몇 개를 팔아야 될까요? 네, 바로 400개를 팔아야 됩니다. 맞나요?
1시간 만에 제가 짜장면 400그릇을 판 개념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는 팔로워 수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보세요 여러분들, 특정 시간에 라이브를 진행하고 그 시간에 이 라이브를 볼 수 있는 사람의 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진행했던 그 1시간짜리 라이브 방송에도 그 라이브를 본 실시청자 수는 사실 100명 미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높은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던 거는 라이크쏠 제품에 관심이 있고 라이크쏠 제품을 사고 싶은 실구매자 분들이 유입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인원으로도 많은 매출 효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라이브의 장점은 내가 만약에 라이브를 진행했는데 정말 너무 소수의 사람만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냥 뭐 4명이 됐든 10명이 됐든 소수의 분들이 들어오셨다 할지라도 그냥 진행을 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모든 라이브 방송이 끝나고 나면 그 라이브를 저장을 해서 그 저장된 라이브를 다시 내 피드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대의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보지 못하신 분들도 이후에 자기가 이제 비는 시간에 그거를 보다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면 다시 또 구매 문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라이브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마케팅에 더 도움이 될 것인가를 연구하시는 게 좋고요. 그 뭐 내 라이브에 몇 명이 들어왔고 뭐 몇 명의 팔로워가 내 라이브에서 물건을 샀고, 여기는 사실 이런 데이터들이 쌓여가면은 그거는 자동적으로 더 채워질 수 있는 문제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스타그램 마켓을 통해서 장사를 할 때 할 수 있는 방법들 싹 정리해 볼까요? 비즈니스 계정을 이용하면 브랜드 계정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인사이트를 파악할 수 있다. 인사이트가 파악이 되면 나를 팔로우하고 있는 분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분석한 후에 네이버 데이터 랩에 들어가서 그분들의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검색을 해서 알아본다. 그리고 뭐 라이브를 활용해서 마케팅을 하거나 아니면 라이브를 활용해서 뭐 제품을 판매하거나 하는 채널로 또 활용을 해보자. 그리고 번외로 제가 가진 재고를 정리할 수 있는 수단으로 저는 또 하나 요즘 많이들 하고 계시는 네이버 스토어팜과 쿠팡의 어떤 유통 채널을 늘리는 방법을 정말 진지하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뭐 제가 이 유통 채널을 열었을 때 제가 가진 브랜드 계정과 별도의 유통 채널을 열었을 때 이게 판매로 얼마나 이어질 수 있을지도 제가 한번 준비해 볼 테니 그 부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